댓글 조작 프로그램을 개발했고 김경수는 이 프로그램 사용을 묵인 지시한 것으로 조사됐다. 둘킹 댓글 조작 사건은 문재인과 김경수가 공모한 혐의가 농후하고 문재인 당선을 위한 대선 국면에서 문이 당선되도록 여론을 조작한 민주주의의 기틀을 무너뜨리는 선거 범죄라는 지탄을 받는 중대 사건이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국회에서 이승만 국회의장의 주재로 미국식을 모방한 입헌 자유민주 헌법을 제정하고 공정한 선거에 의해 정권이 결정되는 자유민주공화국으로 건국되었다. 부정선거를 묵인하고 부정선거에 관련된 흉악범을 정치적 흥정의 대상으로 삼아 사면과 복권을 시켜주고 종북좌익 세력이 으름장을 놓는다고 건국절 제정 같은 것은 아예 생각지도 않, 않다가도 국민을 빼는 윤 대통령, 우리들 이 땅의 자유민주 국민은 윤석열이라는 한 사람의 검사를 문재인 반역자가 허물어버린 자유민주 경제 재건과 자유민주 정치 회복을 해줄 구국의 지도자로 오인하는 중대한 실패를 경험하게 되었다. 우리는 윤석열에게 모두 속고 있다. 자유 대한민국 광복 칠십구 주년, 건국 칠십육 주년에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최후의 경고를 보내므로 조그만 위안을 삼으며 저 파리 올림픽에서 찬란한 금자탑을 쌓아 올려 자유 대한민국의 명예를 세계 만방에 드높인 애국 청년 올림픽 영웅 선수들에게 부끄러움으로 조금이라도 감추어보자. 윤석열 대통령이시여, 주권자 대한민국의 손에 의해 추방되는 수모를 당하지 않으려면 이 뜻깊은 광복절 칠십구 년을 구 년을 맞이하여 배신과 굴복과 나약의 국정행각을 대어 각성하고 임기의 반환점이 되는 오는 시월 이전에 반역자를 모조리 의법 처단하고 부정선거를 수사하고 중앙선관위를 해체하며 부정선거 주모자와 관련자들을 처단하라! 처단하라! 만일 그러한 대여각성이 없을 때는 우리들 애국국민은 윤석열을 배신자, 부정선거 묵인자, 종북좌익에게 굴종하여 체제를 위태롭게 만든 자로 규정하고 윤석열 거부 투쟁에 나설 것이다. 그리하여 우리는 단호히 새로운 자유민주 세력, 새로운 자유민주 지도자를 옹립하는 중대 결단을 하게 될 것임을 이 고귀한 광복절에 엄숙히 경고해 두는 바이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자유민주세력연합, 자유대한민국 국민모임, 자유교양재단 국회개혁국민운동본부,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부정선거 수사촉구위원회, 나라사랑동지회, 윤봉길 의사 숙모회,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국민포럼, 전국 백만 회원일동, 공동대표 노재동, 윤용, 손광기, 정병윤, 김길도, 서옥식, 김피터, 여재병, 이동수, 박주현, 이국현, 고문 이계성, 김영신, 서정갑, 배병휴, 오세정, 이정수, 최정희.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자유민주세력연합 자유대한국민모임 제칠십구 주년 광복절 및 제칠십육 주년 건국절에 제만 특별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에 앞서서 제가 구호를 어, 제창할 때에 여러 우리 의장님들께서는 마지막 부분을 세 번 주먹을 불끈 쥐시고 삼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석열대통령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광복절 특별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